정신과 교보재로 쓰인 쇼펜하우어의 인생 명언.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빠지는 이상한 함정이 있다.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밖에 나가고 싶은 마음은 점점 줄어든다. 문제는 휴식처럼 느껴지는 행동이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점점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충전하고 있는 줄 알았지만 조금씩 자신을 소모하고 있었던 것이다. 생각만 많아지고 동기부여는 사라지고 에너지는 줄어든다. 정신적 피곤함이 쌓이는 것이다. 끝도 없이 생각하게 되고 어제의 후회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 갇혀버린다. 햇빛을 쬐는 것조차 귀찮은 일이 되고 작은 것도 무겁게 느껴진다. 그럴 때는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 밖으로 나가야 한다. 움직임에는 끝없는 생각에 고리를 끊는 힘이 있다. 햇빛은 몸의 리듬을 맞추고 신선한 공기는 정신을 환기시킨다. 밖을 오 분만 걸어도 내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진다. 집에 있을수록 더 숨게 된다. 하지만 움직이기 시작하면 삶의 주도권이 다시 나에게 온다. 생각의 고리를 끊는 것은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가능하다. 생각이 너무 많다면 몸을 움직여라.